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의 믿음을 점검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먼저 그들을 향하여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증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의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진짜 믿음인지 확인하고 점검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즉 자신의 믿음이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참된 믿음이 아니라고 한다면 오늘 여기 오 절 하반절에 말한 것처럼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가 아니요 멸망을 당하는 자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다른 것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있어도, 즉 돈이 없거나 건강이 연약하거나 부족하거나 다른 것에는 연약함이 있어도 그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믿음의 문제가 있게 되면 그 사람은 영원히 멸망을 당하기 때문에 바로 그 문제는 가장 사람이 심각하게 여기고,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시험해보고 확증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정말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성경이 말하는 바른 믿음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점검하며 그 참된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확인해보라고 말씀하면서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냐라고 말씀하므로 바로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의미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주님으로 모시는 것, 즉 마음에 영접하여 모시는 것을 의미하며, 더 정확히 표현하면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와 계시며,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사람의 왕자, 즉 그 사람의 마음의 왕, 왕으로서 군림, 왕으로서 그 사람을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왕노릇을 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이용하여 내 자신이 구원을 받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왕으로 섬기며 자신은 그 앞에서 종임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의 참된 신앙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 정확히 나중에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렇게 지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한번 스스로 확인해 보자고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런 믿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어야 바로 참된 믿음 안에 살아갈 뿐만 아니라 지금 그들이 잘못하고 있고 또 그 일에 대해서 책망을 받고 있는데요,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이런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정말 누가, 누가 보든지 이와 같이 시험해보고 확증해도 정말 예수님을 믿는 진짜 믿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런 연장선 속에서 그들은 사도 바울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라고 말씀하는데요. 앞에서는 너희 믿음을 한번 확인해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니라 라고 말한 후에 그 다음 육 절을 보게 되면 우리, 여기 우리는 사도 바울을 포함한 바로 일, 주의 일꾼들을 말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우리가 바란다라고 말씀하므로 바로 우리가 버림받지 않은 자들 된 것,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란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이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너희 자신이 스스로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를 확인하고 정말 너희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바로 우리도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말씀대로 논리적으로 말한다고 한다면 바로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마음속에도 계시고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도 계시기 때문에 바로 그들이 서로 영적으로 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을 알아보는 것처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사도 바울도 같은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사도 바울이 온전한 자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앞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내가 지금 잘못한 것이 아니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계속 자랑하면서 해명하고 있었는데요. 만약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 있었다고 한다면 사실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자기를 변호하거나 해명할 이유가 없으며 또 다른 이들이 사도 바울의 믿음을 확인시켜주지 않아도 그들 스스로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들이 지금 거짓 교사들의 말에 속아서 사도 바울의 믿음을 의심하고 그의 사도권을 부정하며 그가 전한 복음마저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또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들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또는 참된 믿음 안에 있어도 그 믿음을 바르게 견지하지 못하고 연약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계속 확인하고 점검하며 그 안에 견고하게 서 있으려고 애를 쓰지 않게 되면 이와 같이 미혹과 유혹에 빠져서 연약함 가운데 빠지며 무엇이 참된 믿음인지 무엇이 옳고 바른 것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이와 같이 죄를 범하며 악을 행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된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 있었다고 한다면 거짓 교사들의 믿음이 거짓된다는 사-, 거짓, 거짓됨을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의 믿음의 참됨을 분별할 수 있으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은 그들이 그런 상태에 있지 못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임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너희 자신을 너희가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즉 다른 사람이 너희의 믿음을 확인시켜주거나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스스로 너희 믿음을 점검해보고 확인해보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 말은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 믿음을 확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즉 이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 믿음을 확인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확인하고 판단하는 일에 더 열심을 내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사도 바울이나 또 다른 사람들의 믿음이 좋은지 나쁜지 앞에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를 보게 되면 분쟁과 시기와 다툼과 여러 가지 잘못된 일들을 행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판단하고 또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간섭을 하고 또 잘못된 마음들을 품고 있었지만 사실은 자기가 자기 자신의 믿음을 먼저 점검하고 자기가 바른 믿음인지를 확인할 때에 그때부터 다른 사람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고 또 그 믿음을 세워주는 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는 티를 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눈에 먼저 들보를 빼고 그 다음에 남의 밝히 보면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먼저 점검하고 그 믿음 안에 바르게 서 있어야만 다른 사람들을 돕고 또 그들을 바르게 세워주는 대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바로 앞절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지금 너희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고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가서 그 잘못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확인할 것이며 그에 대해서 용서하지 않고 치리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그들의 믿음을 판단하고 어떻게 보면 시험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일을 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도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자신이 참된 믿음인지를 확인하고 그 일을 먼저 한 후에 지금 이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그 일이 얼마나 정당하고 합당한 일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히 앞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를 자랑하고 또 이와 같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것은 자기가 화가 나서 억울해서 이와 같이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믿음을 점검한 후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또 성령님 안에서 옳은 것임을 알기에 이와 같이 담대하게 자랑할 수 있으며 또 그에 근거하여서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 바르게 세우고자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의미에서 이들이 이와 같이 책망을 받고 치리를 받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게 되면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지를 깨닫게 될 것이며 자기가 이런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스스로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돌이킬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줌으로써 어떤 의미에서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의 믿음이 확인, 믿음을 점검할 뿐만 아니라 확인해보고 그리고 더 바르게 나아가는 것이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자신도 이와 같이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믿음이 어떠한가를 늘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바로 서기를 힘씀으로 말미암아 그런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이들을 그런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세우는 대로 나아가는 일이 있어야 하는데요. 오늘 또 그 말씀 그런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로 우리를 세워달라고 간구하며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교헌금 드리신 손길이 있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뻐하신 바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주목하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바 그 은혜를 따라서 믿음 안에 더 견고하게 서게 하사 우리 자신의 믿음을 먼저 점검하고 참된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 있게 해주셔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또 그들을 믿음 안에 바르게 세우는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거룩함을 추구하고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리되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지혜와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예비케 하신 말씀, 진리의 말씀, 복음이 담대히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 말씀을 가지고 성령께서 역사하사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온전케 해주셔서 우리 모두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 그 터 위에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살아가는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예물 기쁘게 받으시고 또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주의 복음이 증거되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아름답게 사용되는 귀한 물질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